안녕하십니까, 대읽남입니다. 우리가 이제 아파트 담보대출을 할 때 신청하는 단계부터 어, 대출금을 입금하는 단계까지 제가 이번 시간에 그 일목요연하게 알려드릴 건데요. 자, 시작하기 전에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최신 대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대출 이자를 절감할 수 있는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대출을 알아볼 때는 어떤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아야 하는지부터 점검을 해야 되겠죠. 우선 그 나에게 맞는 금융기관을 찾아야 되는데요. 어, 금융권 중에는 일 금융권부터 이 금융권까지 굉장히 다양한 금융권이 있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알아봐야 되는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일 금융권이 있죠. 우리 주위에 있는 그런 시중은행, 국민은행서부터 우리은행, 뭐 신한은행, 뭐 농협도 있고요. 그런 여러 은행들이 있는데 그런 은행들을 이제 시중은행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방은행도 있습니다. 각 지방에 이제 그 거점을 두고 있는 뭐 전북은행도 있고요, 광주은행도 있고, 부산은행도 있고, 뭐 대구은행도 있고요. 뭐 여러 은행들이 있죠. 그런 은행들을 이제 지방은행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카카오은행, 그리고 뭐 케이뱅크, 이런 인터넷 은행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수은행이 있는데요. 특수은행은 이제 뭐 한국은행이나 이제 산업은행 같은 데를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대출할 수 있는 금융기관이 이금융권이 있습니다. 이금융권은 굉장히 이제 폭넓게 있는데요. 보험회사서부터, 그 다음에 이제 뭐 저축은행, 그리고 캐피탈사, 그리고 이제 상호금융권. 상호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단위농협이나 새마을금고, 신협이나 이런 데를 이제 상호금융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드사 등도 있죠. 카드사는 뭐 은행 계열의 그런 카드사들도 있고요. 이런 데서도 이제 대출이 이제 가능한데, 보통 이제 하는 대출들이 단기성 대출이 많습니다. 뭐 카드론 대출이라든지 현금 서비스 등의 이런 대출을 이제 카드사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삼 금융권이라고 알고 있는 피투피 업체나 대부업체를 말합니다. 원래 이제 삼 금융권이라는 데는 없거든요. 이제 일 금융권과 이 금융권, 삼 금융권으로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해놓은 이유가, 이제 너무 이제 대출해주는 금융기관이 여러 군데다 보니까 이렇게 알기 쉽게, 어, 금융권을 정해놓은 겁니다. 이제 삼 금융권도 어떻게 보면 이제 없는 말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피투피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이제 대부업 연계업이라는 이제 등록을 하고, 어, 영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팔월 달서부터는 이제 제도권 편입을 위해서 이제 어떤 뭐 금융위원회와 어떤 조율을 하고 있는 단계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대부업체가 있습니다. 대부업 등록을 하고, 어, 영업을 하고 있는 이런 대부업체들이 있는데, 이런 데는 이제 금융위원회 그리고 이제 금융감독원에 이제 대부업 신고를 하고, 어, 정식으로 이제 금융감독을 받고 있는 업체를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있는데, 불법 대부업체도 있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길거리에 보면은 이렇게 명함 같은 것들이 이제 떨어져 있는 걸 간혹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데를 보면 뭐 무조건 대출, 뭐 백 퍼센트 대출, 뭐, 뭐 일수 대출 이런 이렇게 명함을 돌리면서 해주는, 그러니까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그 테두리 안에 있는 그런 대출 영업이 아닌 굉장히 이제 고금리에 이제 대출을 이제 해주는 그런 불법 대부업체들이 있거든요. 그런 데들도 있으니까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나에게 맞는 금융 상품을 찾아야 되겠죠. 어떤 대출이 나에게 되는 건지, 일 금융권에서 되는 건지, 이 금융권에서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봐야 되는데요. 자, 일 금융권에는 보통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대출이 이제 분양잔금 대출, 이제 분양잔금을 받고 중도금이나 그 중도금을 이제 잔금 대출로 전환하는 그런 대출을 이제 그 아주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 금융권에서. 그리고 어, 경락잔금도 이제 일부 은행에서 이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주로 전문적으로 하는 게 이제 바로 매매잔금입니다. 아파트나 뭐 주택, 빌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매매하고 부족한 잔금을 이제 대출해 주는 걸 이제 매매잔금이라고 하는데요. 아주 이런 걸 전문적으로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매매 계약을 하고 어, 부동산에서 이제 매매 계약서를 작성한 후에 보통 이제 이런 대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동산에서 소개를 해줍니다. 어, 대출이 필요하다, 어, 잔금 대출이 좀 필요하다, 돈이 좀 모자라다 라고 하면 그 부동산에 이제 그 협약돼 있는 그 은행 대출 상담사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대출을 소개받아서 이렇게 매매 잔금을 치르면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 하는 게 이제 주택, 주택담보대출 어, 갈아타기입니다. 아, 주담, 주담대 이제 갈아타기라고도 하는데요. 보통 이제 몇 년 전에 받은 대출이 어, 금리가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인데 지금은 좀 금리가 내려가서 어, 중도상환 수수료도 이제 없어지는 시기가 지났고, 보통 이제 삼 년이죠. 중도상환 수수료는 삼 년까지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삼 년이 지나는 시기에 이 주택담보대출을 많이들 갈아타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어, 다른 은행들로 이제 금리를 알아보고 저렴한 이제 대출로 어, 갈아타기를 합니다. 그 대출을 이제 주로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바로 이제 그 일 점 오 금융이라고 저는 표현을 했는데요. 이 이 금융권을 이제 보험사부터 이제 저축은행 캐피탈까지 분류를 하게 되면 이 금리 자체가 굉장히 편차가 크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일 점 오 금융권이라고 분류를 했습니다. 보통 이제 그런 데는 어디가 있냐? 보험사 같은 데가 있죠. 어, 상호금융권도 있고요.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생명이나 삼성화재, 뭐 한화생명, 뭐 하나손해보험, 뭐 이런 현대해상 뭐 이런 데들이 보험사가 있는데, 그런 데를 이제 일 점 오 금융권으로 분류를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했고요. 은행과 이제 비슷한 수준의 대출을 제공을 하면서 은행보다는 약간 높은 금리에 이제 대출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상호금융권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 이제 순위를 좀 따지자면 보험사가 조금 더 금리가 이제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호금융권이 조금 더 높습니다. 보험사 쪽보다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분양잔금보다는 여기는 이제 주로 하는 게 매매잔금입니다.
아, 부동산에서 매매계약을 체결을 하고 어, 잔금 대출이 부족하신 분들한테 잔금 대출 해주는 걸 주로 이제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담대 갈아타기, 이제 금리가 높은 대출을 어, 저금리로 대환하는 그런 대출을 하는데, 아니 이런 대출을 은행도 하는데 왜 보험사에서 받냐 라고 이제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이제 계신데, 아, 은행에서 이제 하는 대출의 조건에 이제 부합이 안 돼서 어, 이 보험사로 이제 넘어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은행에서 안 되시는 분들은 무턱대고 그냥 뭐 이금융권 뭐 캐피탈 저축은행부터 알아보지 마시고 반드시 이 보험사부터 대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가능 여부를 판단 후에 그 다음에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활안정자금 대출도 취급을 하죠. 지금 현재 정부에서 어, 주택을 담보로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하는 거는 어, 일 년에 일억까지입니다. 일 년에 일억까지인데 보통 이, 이 대출은 일 금융권도 합니다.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하긴 하는데 일 금융권에서는 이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취급하는 게 좀 까다롭습니다. 보통 이제 그 앞에 그 먼저 받아져 있는 대출을 보통 이제 갈아타면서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하는 게 이제 보통 많은 편인데, 일 금융권에서는 그 앞에 쓰고 있는 대출이 있다. 한 예를 들어서 뭐 일억이 있다. 일억이 있다. 요거를 이제 갈아타면서 추가로 일억을 이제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은행권에서 보는 해석은 이 두 개를 합쳐서 일억을 초과하기 때문에 이 대출이 안 된다는 거죠. 일 금융권에서는 지금 이렇게 해석을 보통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그 보험사나 상호금융권 쪽에서는 이 앞에 갈아타야 하는 일억의 대출은 어차피 갈아타야 하는 대출 아니냐, 신규로 쓰는 대출이 이 일억이기 때문에 통틀어서 대출이 이억이 나가더라도 이 생활안정자금 대출 일억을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이금융권, 저축은행과 이제 캐피탈, 제가 카드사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이쪽에서 하는 대출은 주로 전문적인 대출이 바로 이제 추가 대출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기존에 이제 받아져 있는 은행 대출이 받은 지 이제 얼마 안 돼서 그것까지 이제 한꺼번에 갈아타려면 중도상환 수수료도 나오고, 또 이금융권 대출로 가게 되면은 금리도 높아지는데 부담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바로 이제 그 기존에 있는 대출은 어, 유지를 하면서 후순위 대출을 한다라든지 또는 뭐 그런 대출들을 하는 게 보통 이금융권의 이제 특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입자가 있는 상태에서도 대출이 필요한 경우에 이금융권에서는 대출을 해주는데 일금융권에서는 대출이 안 되죠. 일금융권에서는 세입자가 있다라고 하면 아예 대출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금융권에서 이제 이쪽을 공략을 해서 대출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 이제 대부업 대출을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쓴 거예요. 아파트나 이제 뭐 주택을 담보로 해서 조금 이제 급한 자금이 필요해서 뭐 피투피나 또는 이제 일반 대부업체에서 이제 담보대출을 어, 받았는데 그 대출을 이제 갈아타려고 하니까 은행이나 이제 이런 데서는 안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저축은행이나 이제 캐피탈 등에서 이런 이제 대부업체 등의 이제 고금리 대출, 이런 대출들을 이제 대환 대출을 어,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부업 대출뿐만이 아니라 뭐 각종 뭐 현금 서비스, 카드론 대출, 어, 이금융권의 뭐 이제 신용대출 같은 것들을 어, 갈아타면서 주택담보대출로 이제 갈아타면 이금융권 대출이 좀 높긴 하지만 그래도 신용대출, 카드론 대출 뭐 이런 것들보다는 좀 이제 금리가 낮아지니까 이런 대출로 이제 갈아타는 거를 이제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업자, 사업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제 사업자금이 필요하면 보통 이제 그 국가에서 정부에서 정한 생활안정자금 대출 일억보다 더 필요한 경우에 뭐 이억이 필요할 수도 있고 뭐 그보다 더 뭐 삼, 사억이 더 필요한 경우, 뭐 또는 뭐 그보다 더 필요할 수도 있죠. 그런 고액의 이제 대출금이 필요할 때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제 후순위 대출이든 뭐 어떤 대출이든 간에 어 고액으로 일억 이상도 대출이 나갈 수 있다라는 점 어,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집이 이제 경매에 이제 넘어가기 직전인 거예요. 뭐 임의 경매가 들어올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경매 종류도 있지만 여기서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 경매가 들어온 거를 취하하는 그 비용, 예를 들어서 뭐 각종 경매가 들어오기 전까지 뭐 여러 가지 뭐 연체가 돼서 또는 뭐가 어떻게 돼갖고 뭐 한 몇천만 원 정도가 예를 들어서 경매 취하 자금으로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이런 대출은 이제 이금융권에서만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담보대출을 하면서 그 경매 취하에 들어가는 자금을 이 대출로 해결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주택신용대출이 있습니다. 주택신용대출 같은 경우에는 뭐 일종의 이제 신용대출인데 그 변종된 신용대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에 한해서 어, 소득이 없더라도 아파트를 갖고 있고, 어, 빌라를 갖고 있고 주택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상환 능력이 있다라고 보고 그냥 소득에 관계없이 신용에만 이상이 없으면 이제 대출이 나가는 그런 대출입니다. 이 대출은 금리가 좀 높은 대출이지만 또 장점도 있습니다. 아, 담보대출보다는 간편하게 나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입자가 있는 경우에는 어, 세입자 동의 없이도 대출이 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이런 대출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다음은 이렇게 이제 그 금융권도 알아봤고 나에게 맞는 금융상품도 한번 찾아봤으니까 대출 조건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자, 대출 조건에는 어떤 게 있습니까? 뭐 대출 금리나 대출 한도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알아볼 때는 이렇게 알아보시면 됩니다. 먼저 어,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금융상품 한눈에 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서 이제 금융상품 한눈에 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대출 정보를 확인하고 어느 은행이 금리가 낮은지, 어, 뭐 어떤 조건으로 대출이 되는지 간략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핸드폰으로도 이제 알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검색을 하셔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본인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조건 검색을 해서 대출 상담을 하기 전에 먼저 어떤 금융사의 상품이 좋은지 알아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은행연합회에서도 이제 그 금리 비교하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은행연합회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어, 여러 가지 대출 조건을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화면에서 그림으로 한번 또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은행연합회에서 제공하는 이제 금리 비교하는 이렇게 사이트가 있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천 뭐 시중은행, 지방은행, 그 여러 은행들의 이제 대출 금리와 어, 이런 조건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대출 종류도 이렇게 체크하시고, 어, 주택담보대출인지, 뭐 신용대출인지, 마이너스 대출인지, 뭐 대출금리, 뭐 대출금리 상세보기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셔서 검색을 하시면, 어, 최신 대출 정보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은 금융상품 한눈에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이제 사이트인데요. 여기서는, 어, 아까와는 다르게 은행과, 어, 저축은행 그리고 보험사 대출을, 어, 이렇게 권역별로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조건에 맞게 본인 상황에 맞게, 어, 이렇게 체크를 하신 뒤에 이렇게 검색을 누르시게 되면 밑에 이제 쫙 대출 조건들이 나오게 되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알아두셔야 될 게 여기서 나오는 그 대출 금리나 어떤 조건들이 백 퍼센트 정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대략적으로 확인만 하시고요. 어, 금융사에 문의를 하시거나 대출 진행하는 상담 과정에서 어, 이렇게 좀 더 정확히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대출 조건까지 알아봤으니까요. 이제 대출 신청하기 전에 이제 대출 상담을 좀 해봐야 되겠죠. 대출 상담을 할 때는요, 보통 이제 일금융권 같은 경우 이제 영업점에 방문해서 창구에서 상담을 하거나 또는 이제 은행도 이제 대출 상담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금융권의 대출 상담사를 통해서 이렇게 대출을 상담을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자, 그 다음 이금융권은 어, 영업점에서 창구 상담하는 게, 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다 대출 상담사한테 이렇게 대출 상담을 할 수 있게끔 다 이렇게 그 어떤 그 계약이 돼 있거든요. 대출 상담사를 통해서 어, 상담을 하고 대출 가능 여부를, 어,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금융권 피투피나 이제 대부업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어떤 뭐 홈페이지나 이런 걸 검색을 해서, 어, 직접 뭐 전화를 하실 수도 있고요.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좀 주의를 하실 게 뭐냐면, 내가, 어, 아, 나는 이제 일금융권이나 이금융권 쪽에 대출이 안 될 거야 하고 이제 편하게 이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고 이런데 전화번호가 나오니까 이제 전화를 해서 대출 문의를 하게 되면 그냥 바로 이제 뭐 일금융권에 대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냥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이제 이쪽으로 대출을 이렇게 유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이제 주의라고 좀 표시를 해놨는데요. 반드시 이럴 때는 그 일금융권, 이금융권부터 대출 가능 여부를 이제 확인을 하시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어떤 사정 때문에 대출이 안 되는구나 라고 확인을 하고 이런 쪽에 이제 문의를 하셔야지, 무턱대고 이런 데다 막 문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대출 계약하는 단계죠. 이제 대출 신청서도 써야 되고, 어, 대출 약정서 같은 거를 이제 쓰면서 어떤 이제 구비서류 제출을 해야 되는데요. 어떤 식으로 이제 제출을 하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 금융권 같은 경우는 이제 소득 서류 및 제반 서류, 뭐 주민등록 등본이나 인감증명서, 뭐 여러 가지 뭐, 뭐 초본이나 이런 거, 여러 가지 이제 서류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영업점에 이제 내방을 해서 접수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출 상담사랑 뭐 상담을 했다라고 하면, 어, 대출 상담사에게 이제 대출 서류를 전달을 해서 이렇게 접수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주의를 하실 게 뭐냐면, 그 내가 이제 대출 서류를 다 이렇게 제출을 하고 또는 대출 상담사에게 대출 서류를 다 줬다라고 해서 대출이 무조건 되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심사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대출금이 나오기 전까지 이렇게 좀 신경을 쓰고 계셨다가 대출이 잘 진행이 되는 건지 되고 있는 건지 이렇게 중간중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금융권부터는 이제 마찬가지로, 어, 대출 상담사를 통해서, 어, 약간 진행 방식이 좀 틀립니다. 어, 서류부터 막 준비를 해서 서류를 다 제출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이제 그 대출이 가능한 등급인지, 그리고 대출이 가능한 물건인지, 이런 것들을 먼저 이제 사전에 조회를 먼저 합니다. 그래서, 어, 신용조회 후에 이제, 어, 신용등급이 통과가 되는지, 그리고 어떤 그 내가 담보로 제공하는 그런 어떤 물건에 어, 뭐 대출이 나오는 물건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검토 후에, 어, 진행을 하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제 대, 내가 이제 그 대출 그 신용조회를 한다라고 해서 어떤 분들은 이제 신용도가 하락이 되지는 않을까라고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그 신용조회법이 개정이 돼서, 어, 신용조회를 하는 거는 신용도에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락이 없으니까, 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승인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대출 서류를, 어, 접수하시면 되고요. 이제 대출 승인 후에는, 이제 가승인 후에는 영업점에 이제 방문을 하셔서 대출 서류를 작성하시거나, 또는 대출 상담사에게 이제 출장을 좀 와달라 라고 해서, 어, 밖에서 뭐 이렇게 밖에서 만나서 서류를 작성을 하셔도 됩니다. 자, 삼 금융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업체를 통해서 신용조회 후 이제 가승인을 받고, 그 다음에 대출 서류를 접수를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본사를 방문을 하거나, 아, 또는 그 뭐 이제 출장을 좀 와달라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대출 상담사가 나가는 게 아니고, 어, 신용정보업체에 이제 외주를 줘서 이제 직원이 이제 출장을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맞는지 확인을 하고, 어, 서류 준비가 잘 되었는지, 사인은 잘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서, 어, 서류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이제, 이제 신청들을 거의 다 했으니까 이제 대출금을 이제 실행을 해야 되겠죠. 입금을 받아야 되겠죠. 어, 그 단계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금융권 같은 경우는 이제 서류 제출 후에 이제 심사부에서 이제 승인을 받는 그런 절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심사부에서 어, 서류상에도 이제 이상이 없다. 아, 뭐 주민등록 등본상이나 뭐 어떤 다, 기타 다른 서류 등에 뭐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죠. 뭐 주민등록 등본 같은 경우에는 뭐 말소된 이력이 있다라든지 또는 뭐 어떤 뭐 세대가 다른 세대가 뭐 있다라든지 전입세대 열람원상에 다른 세대가 합가되어 있다라든지 또는 뭐 세입자가 있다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간단하게 확인을 하고 이상이 없다라고 하면 제출하신 이제 입금 통장으로 대출금을 송금을 해드리고요. 내가 만약에 어, 대출금을 송금받는 통장과 그리고 이제 이자나 대출 이자를 이제 납입을 해야 되니까요. 보통 자동이체 신청을 하죠. 그래서 그 이자 납입하는 통장을 따로따로 하고 싶다라고 해도 해줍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국민은행에 어, 대출금을 송금을 받고 이제 우리은행 내가 쓰는 통장이 우리은행이 있는데 그쪽으로 이제 그 자주 이제 입출금을 하니까 내가 이쪽에다 이자를 넣어 놓을 테니까 이쪽으로 이제 이자 납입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것도 가능하니까요. 요건 이제 팁으로 알아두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피콜 전화가 가죠. 이제 대출금 누가 누가 맞습니까? 대출금 얼마 신청한 게 맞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대출금이 나가는데 이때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아, 뭐 이것저것 서류 제출을 다 했다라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그 해피콜 전화를 받고 대출금을 송금받기 전까지 뭐 신용대출이나 뭐 카드론, 현금 서비스 이런 것들을 받으시면 안 됩니다. 왜 잘못하면은 그 신용등급이나 이런 게 이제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대출이 못 나가거나 또는 대출 금액이 감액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어, 주의를 하, 하시고요. 이금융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서류를 제출하고 난 후에 어, 심사부에서 이제 다른 서류 이제 검토를 하고 어, 승인 후에 이제 입출금 통장 또는 이자납입 통장을 별도로 이제 분리를 해서 하실 수가 있고요. 또는 뭐 이거 귀찮다라고 하면은 그냥 한 군데 통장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한 군데 통장에 대출금 입금도 받고 나는 이쪽에 어, 이자를 넣어 놓을 테니까 이쪽에서 빼가라 라고 해서 어, 자동이체를 그쪽에 이제 걸어 놓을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해피콜 전화가 가기 전에 대출금 송금이 되기 전에 어떤 뭐 신용상의 어떤 뭐 하락이 될 만한 요인들을 어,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이제 피투피 대부업도 마찬가지죠. 어, 마찬가지로 이제 이 대출, 모든 담보대출 그 진행 절차가 이제 거의 비슷하니까, 어, 서류를 다 제출을 하고 나서, 어, 승인 절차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입출금 통장, 이자 납입 통장을, 어, 제출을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어, 이제 대출금이 송금되기 전까지 어떤 신용상의 어떤 뭐 하락이 될 만한 요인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어, 이제 당부를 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한번 보십시오.
자, 그 대출 진행하는 과정에서 뭐 어떤 뭐 불미스러운 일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 걸로, 어, 요즘에도 많이 생기는 걸로 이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게 뭐냐면 바로 이제 대출 중개 수수료인데요. 이 대출 중개 수수료는 불법입니다. 뭐 대출 상담료 또는 뭐 대출 서류 발급 비용 또는 뭐, 뭐 각종 뭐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어떠한 명목으로도 이 고객에게 이 대출금이 나가기 전에, 뭐 나가고 난 후에도 마찬가지지만 어쨌든 이제 그 사기가 발생되는 시점이 대출금 나가기 전에 이제 많이 발생이 되니까, 어, 요때, 어, 신경을 꼭 쓰셔갖고 어, 돈을 송금해 달라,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명목으로도 그런 것들은 이제 불법이니까 반드시 알고 계셨다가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 금융감독원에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어, 과도한 대출 금지입니다. 뭐 대출이 뭐 된다, 어, 대출이 잘 된다라고 해서 내가 필요하지 않는 대출금을 일부러 많이 받으실 필요는 없겠죠. 그러신 분들은 많이 없겠지만 그래도 대출금은 적당한 선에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선에서, 내가 갚을 수 있는 선에서 받는 게 가장 이제 좋은 대출이니까요. 그렇게 알고 계시고 과도한 대출은 절대 하지 말자라고 알고 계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그 상환 능력에 맞는 대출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아, 무슨 얘기냐면 내가 아, 예를 들어서 이제 이자만 내는 대출도 있고 또 원리금을 같이 내야 하는, 내야 하는 대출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대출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을 때 내가 아, 이자만 내는 대출이 일단 당장은 월 불입금이 좀 낮으니까 만기 일시 상환으로 해서 대출 선택을 이제 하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 뭐 그게 정말 필요하다라고 하면 뭐 그렇게 하실 수도 있는 건데, 그래도 이제 또 원리금 상환을 하실 수 있는 어떤 경제적 능력이 된다라고 하면 어, 원리금을 상환을 해서 이렇게 조금씩 갚아나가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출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 준비 잘 하셔서 어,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 오늘 정보가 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